우리나라가 이제 인구수는 계속 감소하고 있잖아요. 당연히 이제 외국인들이 유입이 돼야지 이제 저희 이제 일자리 문제라든가 다양한 문제들이 해결이 될 수 있다고 보거든요. 영암군이 조금 선도되는 느낌이지 않나. 외국인 주민도 제일 많고
선생님, 저도 필요해요.
교육사업, 이제 상담사업, 그리고 이제 복지사업, 혁신사업, 문화사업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데요. 먼저 교육사업은 한국어 교육으로 해가지고 이제 기초반, 토픽반, 심화반 이렇게 세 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상담사업은 저희가 다양한 법률사업 상담이라든가 이런 분기별로 해서 행정사님이랑 노무사님 섭외를 해서 전문가들을 섭외해가지고 전문 상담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저는 저희 쪽에서 추천이 취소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네네.
받으려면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나요?
어.
그 한국 문화도 다, 다른 나라 사람들 문화도 <laughs> 배우게 되고요. 같이 교류를 많이 하니까 옆에 이웃들이 막 나눔, 나눔 많이 나눠주시고 도움 요청하면 진심으로 끝까지 도와주시고요. 그리고 일자리든 아니면 아이들 교육이든 상담이든 이렇게 옆에서 많이 도와주셨거든요.
어, 생소한 문화로 한국 생활을 하시면서 어려움을 많이 느끼실 테지만 저희 외국인 주민지원센터가 다방면으로 음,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을 어, 도와드리려고 하니까요. 자주 저희 센터에 들러서 많은 정보나 정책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센터는 지금 크게 세 가지 업무를 주로 많이 하고 있고요. 첫 번째로는 그 실제로 이민 외국인을 위한 종합 지원을 하게 되는 업무가 있고요. 그다음 두 번째로는 아마 전남에서 유일하게 그 콜센터를 실제로 이제 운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그 교육을 지원하기 위해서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고요.
어, 근로자 관련 그 비자 관련 문제를 많이 상담해 옵니다. 많이 문제가 생기면 당황하지 마시고 저희한테 연락해 주시면 어, 문제를 바로 해결 줄 수 없지만 그래도 해결 방법 아니면은 해결할 수 있는 저기 전문 음, 분들한테 연락 바로 해드릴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전화를 꼭 주세요.
주로 이민 외국인들에게 우선에 이제 그 콜센터를 운영하고, 그다음에 플랫폼을 통해서 일자리를 찾고 또 연결을 하게 되고, 그리고 교육을 지원하는 하나의 종합적인 지원센터입니다. 많은 활용하고 그다음에 관심을 가져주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취약계층 노동자, 미조직 노동자, 이주 노동자도 포함된 인권교육, 노동상담, 법률 지원, 임금체불 등 다양한 법률적 지원들이 있으면 저희 동부 서부에 노무사님들이 한 분씩 계셔서 저희들이 바로바로 즉자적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전남이 계절 이주 노동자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계절 이주 노동자들의 임금 체불이 좀 들어오고 있는 편입니다. 이런 노동자들이 함께 살아가지 않으면 우리의 먹거리들이 나오지 생산되지 않는다. 따뜻하게 함께 가는 동료라는 생각들을 좀 가졌으면 하는, 그래야 전남이 좀 더 당당하니 먹거리 문제도 해결하고 함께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좀 많이 해봅니다.
우리는 우리입니다.